엘리월드 프로토타입의 플레이 영상입니다. 로비에는 각 마을임을 알 수 있는 오브젝트와 중간에 던전 입구가 존재합니다. 불의 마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 마을은 마을로 통하는 경사로를 따라 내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마을 중심부에는 마을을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존재합니다. 또한 각 마을은 원소의 컨셉에 맞게 디자인되었습니다.
원소 마을들은 환경오염 때문에 고통받고 있으며 원소 카드나 도구 카드를 사용해 던전 속 환경오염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
마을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퀘스트와 보상 수령 등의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. 마을 주민에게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퀘스트를 완료하면 다음과 같이 보상을 획득하고 획득한 보상을 사용하는 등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마을 주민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. 각 주민별로 다른 퀘스트와 다른 보상이 존재합니다. 다시 로비로 돌아가 던전에 입장 후 던전 속 장애물들을 퀘스트 보상을 통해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던전에 입장하면 장애물이 존재하고 획득한 보상을 통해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
다음은 첫 번째 환경오염인 오염수 건너기입니다. 받은 보상 중 나무를 사용하여 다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것을 통해 던전 속 환경오염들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
이런 상호작용을 통해 던전 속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불기둥 같은 원소 장애물의 경우 그에 우세한 물 원소를 사용함으로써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엘리월드 프로토타입 플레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